저기 한 십 분 정도만 잠깐 저 인사 인사 겸 소개 겸
자, 강병훈 작가님 좀만 조용히 해주세요.
한,
강병훈 작가님 좀만 조용히 해주세요.
한 십 분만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각자 소개도 좀 해야 되니까.
명훈이 형 좀 들어가 제발.
아니 이제 세훈 씨가 진행해야 돼요. 아니 목소리가 목소리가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오늘 그 저희가 창립 파티 이후로 첫 번째 오픈 모임인데 사실 이제 웹툰협회는 오픈 모임을 자주 갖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협회가 지원이면 뭐면 이런 사업과 사업은 별도로 이루어지지만 어, 회원들을 위해서 무언가 해야 될 것인가는 사실 잘 모르잖아요. 협회에 가입해도 내가 협회 구성원으로서 어떤 적극적인 참여 같은 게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웹툰협회는 좀 훨씬 개방적이고 기존의 협회보다 좀 오픈된 협회를 만들기 위해서 오픈 모임을 자주 갖고 또 이 오픈 모임을 자주 갖는 이유는 이렇게 서로 얼굴을 익히고 친해지다 보면 그 정보 교환도 훨씬 더 빨리 되고 그다음에 힘든 것들이 있을 때도 아마 같이 누군가 또 그걸 나-, 해주는 해결사도 나타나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중요한 거는 어, 웹툰협회는 아무래도 젊고 학생들도 많고 신인 작가들도 많기 때문에 신인 작가들 사실 되게 외롭거든요. 작품하고 그러다 보면은. 그래서 신인 작가들이 또 작가들을 사귀고 선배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오픈 모임을 주최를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는 최소한 하려고 하고 오늘이 그 첫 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그다음에 저희, 어, 웹툰협회가 사실 공격도 많이 받고 오해도 많이 받는데 제가 웹툰협회를 왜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웹툰 시대잖아요. 어느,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만화라는 말보다는 만화를 대체한 단어로 웹툰이라는 용어가 굉장히, 예, 활, 웹툰이라는 용어만 사실 쓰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뉴스에서 만화 뉴스가 나올 때도 웹툰이라고 하지 만화라는 말을 안 써요. 근데 우리는 웹툰이란 마, 용어에 대해서 집중할 필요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웹툰이란 말은 우리나라 작가들이 최초, 우리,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파생된 최초의 언어인 거예요. 유럽이나 미국은 웹코믹스 그러지 웹툰이라는 말을 쓰지 않거든요. 근데 웹툰, 우리나라의 한 마, 무, 만화 문화의 축을 담당하고 있는 이 웹툰이란 용어를, 어, 당연히 써야 되고 이 용어가 갖고 있는 어떤 확장성, 에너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좀 집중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게 저희가 이 웹툰협회를 만들면서 첫 번째 목표로 했던 게 웹툰을 전 세계의 고유명사로 만들자. 사실은 어, 이 웹툰 형식조차도 고유 우리가 첫 우리 우리밖에 만들 수 없는 거면 저희가 문화종주국이 될 수가 있죠. 근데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웹으로 만화를 하면 이런 스크롤 방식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지만 웹툰이란 용어는 한국 만화를 지칭할 때 웹툰 그러면 아, 이것은 한국 만화라는 인식을 갖게 될 거예요. 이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옛날에 망, 구십 년대에 제가 망가 되게 유명한 편집장을 만났는데 그 편집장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나는 망가라는 말을 전 세계에 일본 만화를 지칭하는 고유명 명사로 만들고 싶다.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런 당돌한 사-, 생각을 편집장이 하고 있다니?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어느 순간부터 미국이나 유럽을 갔을 때.